한 대표에게는 윤대통령 어떤 존재입니까?
저는 윤 대통령님과 오랜 세월을 같이 겪었죠. 그 과정에는 대통령님이 어려울 때 그리고 제가 어려울 때 서로 의지하면서 겪었고 좋은 기억들이 참 많습니다. 우리가 서로 풍파를 많이 겪었거든요.
네.
밖에서 잘 모르시는 그럴 때마다 많이 지켜주고 서로 도와줬던 관계였습니다. 그러다 보니 저도 최근 1년간 그리고 이 계엄을 거치면서 인간적으로 대단히 고통스러웠습니다. 왜 안 그랬겠습니까? 우리가 겪어온 세월이 참 길거든요.
네.
그런데 그러니까 저는 이 정부가 정말로 누구보다도 잘 되기를 바랬어요. 그러니까 제가 말씀하신 어떤 갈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되게 이런 거였잖아요. 김건희 여사님 문제나 의료 사태, R&D 문제, 그리고 이종섭 대사나 황상무 수석 문제, 그리고 명태균 문제, 김경수 복권 문제. 전 이런 부분 정도를 제가 문제 제기를 했던 거라고 보는데요. 이 부분을 바로잡지 못하면 전 나중에라도 정말 크게 어려워질 거란 생각에 직언을 한 거였습니다. 근데 입장 바꿔 생각해보면 저와의 관계가 있고 한데 제가 가만히 있었으면 더 편하지 않았겠습니까?
네.
근데 저는 정말로 이 정부가 잘 되길 바랬습니다. 다만 저는 좀 아쉬운 점은 저 말고 더 많은 사람들이 또 직언을 하고 충언을 해서 문제를 바로잡으려고 노력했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. 저는 이 광장에 나온 분들에 대해서 대단히 미안하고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다 선의로 자기 시간 내서 나오시는 거잖아요. 그 마음이 여러 가지가 층위가 있겠지만 저는 이 마음은 공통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재명이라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이 나라를 망치는 걸 막아야 되겠다라는 애국심, 그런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그건 제가 가지고 있는 큰 마음하고도 정확하게 일치하거든요.
네.
저는 앞으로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뭉쳐야 하고 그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한 가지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렇게만 될 수 있으면 이재명 대표는 절대 이번 선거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.
네.
저는 그런 마음을 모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거기서 제가 필요한 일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